안녕하세요, 호유입니다. 오늘은 요새 가장 핫한 파워미터, 어, 파베로의 아씨오마 파워미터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왔는데요. 물론 제 자전거는 아니고요. 예, 옆에 이렇게 앉아 계시는 김미소님의 자전거가 있어서 아유, 이럴, 이럴 때 컨텐츠를 하나 뽑아야지 생각해서 이렇게 왔고요. 예, 옆에 보면은 김미소님의 이제 메리다 스컬트라 그 기함급 자전거가 이렇게 있는데요. 네, 어, 현재 무게가 어떻게 되시죠?
이게 지금 물통 빼고 뭐 빼고 해서 한 육 점 사, 육 점 오쯤 나옵니다.
아, 예, 육 점 오 킬로그램 유씨아이 기준을 만족시키지 못하는 불법적인 자전거고요. 이 불법적인 자전거에 달려있는 이 파워미터, 바로 파베로의 아씨오마 되겠습니다. 이 파베로 아씨오마 같은 경우에는 그 예전부터 한 번씩 이런 페달형 파워미터 구조에 대해서 아이디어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었어요. 그런데 이제 킥스타터라든지 펀딩 같은 거에서 많이 시도가 됐었다가 먹튀하는 경우도 있었고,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이제 파베로라는 회사 자체가 우리가 많이 접해보이지 않았기 때문에 아, 얘네들도, 어, 얘네들도 듣보 아니냐, 얘네들도 먹튀 아니냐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어, 지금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없어서 못 파는 그런 물건이 되었습니다.
듣보잡이었죠. 그렇죠. 게다가 이제 코로나 때문에 배송이 더 문제가 생기고 또 이탈리아가 코로나가 심각했잖아요. 그래서 걔네가 공장이 잘 안 돌아갔었대요.
네.
근데 이제 조금씩 정상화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하는데
네, 그렇죠. 이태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평소에도 일을 잘 안, <clears throat> 아무튼 그 이탈리아 내부 사정 때문에 지금 또 공급이 잘 안 되고 있기는 하지만은, 그럼 이 아씨오마, 아씨오마 파워미터 뭐가 다르냐, 어떤 점이 좋냐, 어떤 점이 나쁘냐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laughs>
일단 이 파베로 아씨오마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흔히 생각하고 있는 그 페달의 형태하고 똑같은 형태를 가지고 있죠. 그리고 이 옆에 있는 이 모듈 자체가 충전기하고 그 충전 모듈과 분석 모듈 등을 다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파워미터의 장착은 굉장히 단순해요. 그냥 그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페달을 달면 됩니다. 페달을 달고 끝! 그리고 나서 뭐 calibration 좀 해주고 그러면 될 정도로 굉장히 단순하게 장착을 할 수가 있고, 충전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이 충전 포트가 보이시죠? 그래서 이 충전 포트에 자석식으로 부착을 시켜 놓으면은 쉽게 충전을 할 수 있습니다. 어, 배터리는 한 이천 킬로미터에서 천 킬로미터? 어, 천 킬로미터 정도 가는 것 같고요. 보통 한 이, 삼 주에 한 번씩 충전해 주면 된다고 합니다. 자, 파베로 아씨오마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면 이 cleat 형태가 시마노인가 룩인가 애매 아리까리하죠. 이거는 이제 그 대만의 익서스터 cleat을, cleat을 사용을 하는데, 뭐 잘 모르시는 브랜드겠지만은 그냥 룩클립 갖다 끼우면 끼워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무튼 룩클립 갖다가 쓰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쓰면 되고, 파워 정확도 자체는 그 저보다 이제 더 유명하신 지피라마라든지 뭐 비씨 레인메이커 쪽에서 파워의 정확성, 그리고 데이터가 그 신뢰성, 끊김이 없고 제대로 나오는지 그 부분들은 충분히 입증이 돼 있는 그 모델이기도 합니다. 특징 중에 하나는 여기 이렇게 그 파워 모델과 분속 모델 이쪽에 들어가다 보니까는 Q factor가 약간 넓어지긴 합니다. 그러니까 페달이 바깥쪽으로 약간 더 한 사 밀리미터 정도 더 위치하게 된다는 말이죠. 근데 혹시 이거 달고 뭐 많은 차이를 느끼셨나요?
아니요, 전혀 그런 거 못 느꼈고 피팅도 별로 바꾼 거 없어요. 그냥 쓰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Q factor가 달라져서 페달링이 더 안 좋아지거나 페달링이 달라지는 게 아닌가라고 걱정을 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실제로는 그렇게 큰 차이가 없고, 예, 영향 없고, 그리고 이 페달형 파워미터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는 어, 자전거가 여러 대 있는 경우에 보통 자전거 여러 대가 있을 때 그 자전거에 맞춰서 파워미터를 따로 사야 되는데, 근데 그 얘는 그냥 떼가지고 붙이기만 하면 돼요. 그리고 그 과정도 굉장히 그냥 페달을 떼서 붙이는 정도의 수고만 하면 됩니다. 어, 상대적으로 굉장히 쉽다라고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신뢰성도 높고 장착 편의성도 높고, 단지 기존에 쓰고 있던 클립 자체가 룩이 아니라 시마노나 아니면 스피드 플레이라면은 그러면 새로운 cleat을 피팅하고 적응하는 게 조금은 어려울 수도 있다라는 그런 부분들이 그 신경 쓰게 하는 그런 그 제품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뭐 듣기로는 이게 너무 이렇게 잘 돌아가서 <laughs> 페달을 끼우기가 어려울 때가 있다라는 어 약간 단점 아닌 단점이 있다고는 합니다.
너무 잘 들어요.
그 외에는 아무래도 페달형 파워미터다 보니까 이 페달형 파워미터의 이 부분, 이 부분이 그 페달하고 직결돼 있기 때문에 보통 낙차를 하게 되면 파워미터가 이제 스파이더형이라든지 다른 형태들은 프레임 안쪽에 있기 때문에 보호를 받지만, 이거 같은 경우에는 페달에 직접적으로 충격이 가해지기 때문에 파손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파손됐을 때는 해당 부품을 새로 구매해가지고 교체를 해야 되는 그런 부분에서 약간은 그 낙차 시에 파손 가능성이 높아진다 라는 단점이 있을 수가 있고, 그 외에는 뭐 전체적으로 만듦새라든지 사용성 측면에서 거의 흠을 잡을 수가 없는 완성형 페달형 파워미터라고 할 수 있습니다. 파베로라는 비교적 신생 브랜드에서 이렇게 높은 완성도를 가진 제품을 만들어내는 게 굉장히 신기한 일이라고도 할 수가 있고요. 아무래도 전자제품적인 특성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게 합니다. 그래서 파베로 일렉트로닉스에서 만든 아시오마라는 파워미터에 대한 소개, 간단한 리뷰 영상이었고요. 그리고 어, 이 제품은 저한테는 협찬을 안 해줬고, 네, 아무튼 저는 그냥 컨텐츠로 이렇게 건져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파워미터를 고민하시는 분이라면은 어, 굉장히 좋은 선택이 될 수도 있지만 현재 그 재고가 부족하니 재고가 들어오실 때까지 좀 기다려야 된다 라는 파베로 아씨오마 간단 리뷰였습니다.
할 수가 없어요. 네. 예, 듀오랑.